청년부 교회 소식. 제자훈련 일 단계 이 기 신청. 진솔은 유월 십구일부터 첫 모임을 가집니다. 신청하실 분은 김정희 간사에게 신청하세요. 진솔 코람데오 여름 수련회. 일시 팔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장소 송정새언약교회. 주제를 공모하고 있습니다. 당첨된 개인 혹은 순에게는 소정의 상금이 부여됩니다. 기한 유월 십칠일 금요일까지. 이천이십이 진솔 코람데오 단기선교. 주제 With You. 일정 구월 칠일부터 구월 십사일 육 박 칠일. 사역지 필리핀 민다나오섬 다바오 전성일 선교사. 신청기한 유월 십구일까지. 선교지원자 모임 유월 십구일 순모임 이후. 선교 설명회 유월 십이일 금일 광고 시간에 선교 관련 안내가 있습니다. 유월 청년부 일정 월례회 청년위원회 제자훈련 일 단계 이 기. 주일학교 수련회 일정. 영아부 칠월 이일부터 삼일, 칠월 십일. 유치부 칠월 십육일부터 십칠일. 유년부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 초등부 칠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 중, 고등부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진솔 코람데오 청년부.